안녕하십니까. 가화만사성 TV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오랜만에 녹화를 하고 있죠. 오늘은 지금 좀 웬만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시간이고, 공장에 출근하는 분들에게는 그냥 평균적인 시간이겠죠. 그 시간에 출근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. 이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나는 반딧불로 하는 그 콘서트, 콘서트 아니고 버스킹 정도의 사이즈로 했는 거 다 끝났고요. 그 다음에
약 200m 앞 시속 60km 고속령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또 난아카데미라고 하는 거, 그것도 끝은 났는데,
이어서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이걸로 취미로만 할 건지 도시농업처럼 뭔가 수익 창출을 할 건지 그런 걸 고민도 해봐야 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라이브 더빙, 제가 발음 발성 이 부분을 좋게 하려고 갔던 그곳,
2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결론적으로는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걱정한 거 이외로 의외로 잘했다, 요 정도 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날 소감으로는 모든 말을 다 못했는데, 저희 캐릭터 자체가 솔직히 과학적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 근거 하에로 보면 그냥 목성의 힘을 받아서 탈출하는 소행성의 이야기고, 그 조그만한 소행성 같은 경우에는 그 지구를 파괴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힘은 아닌 거죠, 결국. 그래서 뭐 별똥별로 끝나고 그 사람들한테 여운을 준다, 이게 뭐 뻔한 스토리긴 했어요, 처음에 내용 자체가. 그런데 제가 언뜻 생각하다 보니까 조그만하고 남들에게 놀림받고 너는 안 될 거다, 안 될 거라는 그런 안 될 거라는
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걸 무시받던 그런 아이가 엄청 열심히 해서 나는 해적왕이 된다는 그런 꿈을 무모하게 가졌던 원피스의 루피 캐릭터처럼 저희 루미 캐릭터가 루피처럼 힘을 길러서 못된 목성의 그 힘을 빌려서 나는 행성 파괴자가 될 거야, 이렇게 이제 가는 게 갑자기 제 아이디어로 떠오르긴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런 아이디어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또 한 장면을 보고도 12명 이상이 모였는데 의견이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면은 딱 한 장면을 보고도 이 사람은 이 대사를 하고 싶고 이 사람은 이때 말을 하기 싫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엄청난 일들을 뭐 저희 강사님들께서
약 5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조율을 하셨고 뭐 그 덕에
약 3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잘 끝났는데, 그 조율하는 과정에서 일단 첫째는 여러 사람의 아이디어가 여기선 이게 좋다 저기선 이게 좋다 이렇게 섞이다 보면 내용이 약간 산으로 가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게 구간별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다 한다고 해도 결국 전체 스토리로 봤을 때는 뭐 낮고 높고 재밌고 뭐 좀 슬프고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뭐 어쨌든 그냥 무난하게 간다는 느낌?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다가 이제 또 어색한 건 또 먼저 주장했던 사람들이 양보를 하고 또 그런 식으로 계속 진행했고, 제가 좀 주장이 강한 편인데 그 주장을 약간 누그러뜨리고 내가 이렇게 주장하고 무엇을 하십니까? 이거는 우측으로 빠져서 고민을 하시던지요.
약 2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렇게 조율해서 대본이 나오고, 대본이 나온 후에 이제 두 팀으로 나뉘면서 각자의 스타일로 조금씩 변형이 되고, <clears throat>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뭐라 실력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어서 그 실력을 메꾸려고 어쩔 수 없이 대본을 변경했습니다. 근데 첫째는 지금도 습관적으로 배에 힘을 주거나 발성으로 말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지금 또 이 말 하면서 지금 배에 조금 힘을 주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, 이렇게 말을 할 때 예전에는 말을 많이 하고 나면 목이 많이 쉬었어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노래를 조금 <clears throat> 열심히 하려고 뭔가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목 쉬는 거는 그렇게 없어요. 하지만 아직도 목으로 말을 한다는 그런 말들이 계속 배울 때도 그런 말을 들었고요. 아직 그 발음 발성하는 습관이 매우 안 좋은 상태죠. 그리고 시옷의 저주. 이상하게 억양을 자유자재로 해야 되는데 시옷만 나오면 이건 뭐 강세와 뭐 강조 뭐 다 되는 거예요, 시옷에. 그러니까 대사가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, 이 대사인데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, 뭐 이런 식으로 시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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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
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되질 않는 거예요. 그러면서 최대한 시옷을 빼는 대사, 그리고 처음에 그 아빠 샘플로 어떤 걸 주셨냐면, 정확한 대사는 기억은 안 나는데, 뭐 암초를 넘어갈 수 없어, 모두 암초를 넘어갈 수, 뭐 이런 식의 좀 강한 대사였는데 <clears throat> 그것을 저는 잘못 해석하고 모든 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목으로만 발성을 하려고 하고, 그 다음에 높은 음과 큰 소리를 구분을 잘 못하고, 그 다음에 말끝을 안녕하세요 이렇게 김풍 어쨌든 안녕하십니까 땡땡입니다 이런 식으로 끝을 흐리는 게 아니고 끝을 맺되 음가는 그대로 나오면서 음이 낮아져야 되는데, 작은 소리가 음이 낮아졌다고 믿는 이 바보 같은 발성이라 해야 되나, 이게 어디서부터 자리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제 언어 습관 중에 안 좋은 습관으로 남았죠.
그렇게 대본과
약 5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발성 이렇게 특훈도 받고, 저희 선생님이 정말 고생하셨어요. 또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 그 자리에서 이렇게 발음해야 돼, 저렇게 해야 돼, 저렇게 해야 돼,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니까 저는 그 순간 이게 녹음실에서 단둘이서 계속 트레이닝을 하는데 머리가 빙 도는 그런 느낌 나고 체력적으로 막 부족하고 똑같이 했다고 생각하는데
약 500m 앞 시속 80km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선생님은 아니라 그러고, 조금 또 다음 날이면 또 제 습관대로 돌아가고, 진짜 한두 번은 그만두고 싶은 마음은 있긴 있었어요.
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썼죠. 결국 도망친 곳에는 낙원이 없다, 요 멘트 하나. 이거는 제가 <clears throat> 중학교 때도 그렇고 해서, 고등학교 가면 나아지겠지, 또 대학교 되면 나아지겠지라는 아니라는 생각이 좀 많았었어요. 한 곳에서 마무리를 제대로 못 짓고, 그러니까 자꾸 하향 평준으로 자꾸 도망치려고만 했고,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힘을 더 주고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부족했죠. 그 취지에 맞춰서는 도망갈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지인에게 많이 알려라. 이거 저는 담배를 펴본 적이 없지만 금연 클리닉이나 그런 쪽에서 자주 언급하는 내용이죠.
금연이나 이런 건 뭔가 목표가 있다면 남한테 많이 알려라. 그래야지만 어느 한 사람이라도 만났을 때 너 그거 하냐라고 그냥 뭐 관심도 없어도 인사치레로 얘기했을 때도 저는 찔린다는 거죠. 뭐 그러면서 조금 더 <clears throat> 연습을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 자체도 저에게는 많은 연습을 하게 했습니다. 그 시작도 미미하고 지금 변화도 미미할 수도 있지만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요. 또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어 있었는데 또 그 산악영화제 무대와 또 여러 가지 출품작들 뭐 포스트를 보고 뭐 또 지금 무대를 쓰면서 스피커도 나르고 뭐 반주기 설치, 믹서기 설치 뭐 이런 식으로 그것도 하는 입장에서 엄청난 무대의 영상과 음향 기기를 보면 와, 이 엄청난 기기들도 관리를 하고 하는 사람도 있네라는 또 더 크게 보는 뭐 그런 부분도 있고,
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또 여러 역할을 하는 사람들도 많다는 것도 많이 느꼈고요. 뭐 제가 <clears throat> 뭐 그 얘기는 또 나중에 하고, 뭐 그래서 마지막 날까지 언어 교정을 받았습니다. 계속 이거 조금 이상하다. 또 다 큰 성인이다 보니까 애들처럼 막 틀렸다 지적을 바로바로 또 서로 못 해주고 그냥 조금 둘러가면서 변화구로만 저한테 또 얘기하다가 또 그냥 그렇게 나쁘지 않는 거는 저에게 뭐 딱히 얘기는 안 했죠. 선생님들이나 이 주위 사람들이 그냥 잘한다 잘한다 뭐 그렇게 또 뭐 최악으로는 제 감정으로 최악은 아니고 만약에 최악으로 됐어도 그냥 본인 말투로 그냥 해라, 뭐 어쩌겠냐, 그런 부분.
그렇죠. 그래서 무대 서기 전에도 또 무대 울렁증이 좀 발현을 했는데 또 막상 해내야 되겠다는 또 마음을 또 가지니까 조금은 떨렸는데 그래도 이 마지막에 모든 걸 쏟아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제 인생의 업적 중에 꽤 괜찮은 업적이 된 것 같아요. 또 이 기운, 기분 이렇게 또 오래 간직하고 기억할 수 있어야 될 텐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또 계속 발성 연습하고 또 그 피드백하고, 여기서는 이제 계속 나가는 거는 제 인생 푸념도 할 거고, 그 다음에 출근하면서 계속 노래 연습 해 볼 겁니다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고, 그럼 이제 뭔가 잘 되겠죠? 이만 마치겠습니다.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